안녕하십니까. 디지털부 김민정 기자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연예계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시시콜콜 연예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배우 박용하 씨가 세상을 떠난 지 오늘로 꼭 6주년이 됐습니다. 고인의 6주년기를 맞아 어제와 오늘 다양한 추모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제는 유가족들과 수백 명의 국내외 팬들이 모여 추모제와 영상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오늘 납골당을 방문한 뒤 고인의 위패가 있는 절에서는 제등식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해졌는데요. 6주기 추모 행사를 준비한 유가족 측은 이제는 고인의 편안한 마음으로 고인을 추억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박용하 씨는 지난 2010년 33세 젊은 나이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는데요. 대표 한류스타로 한국은 물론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며 배우와 가수 활동을 활발히 펼쳤던 고인이었기에 비보는 더욱 안타깝게 다가왔습니다. 다음은 가수 아이언의 컴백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이언은 오늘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시스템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4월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불구속됐던 아이언은 제가 한 일에 대해 회피하거나 변명하지 않고 분명하게 책임을 지겠다는 마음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하지만 변명을 하지 않겠다던 아이언이 자숙 3개월 만에 돌연 컴백하자 네티즌들의 비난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언의 신곡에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잠적하다가 대마초 흡연 혐의로 불구속 입건이 된 자신의 사연, 그리고 빅뱅 지드래곤에 대한 디스 등이 담겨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냐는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폭행 논란에 휩싸인 한류스타 박유천 씨가 오늘 오후 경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됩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오늘 오후 6시 반에 박유천을 불러 조사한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20대 여성 4명은 유흥업소 화장실 등에서 박유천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경찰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박유천은 이 가운데 첫 번째 고소장을 낸 여성과 지인들에 대해서는 고소를 빌미로 돈을 요구했다면서 무고와 공갈 등의 혐의로 맞고소했는데요. 박유천의 소속사 시제스 측은 박유천이 성실히 경찰 조사를 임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방송인 이금희 씨가 18년간 정든 아침마당을 떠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998년 6월부터 18년간 아침마당 안방마님으로 활약해온 이금희 씨는 이날 방송을 끝으로 아침마당에서 하차하게 됐습니다. 이금희 씨는 18년하고 보름 동안 서왔던 이 자리를 제가 오늘 떠나게 됐다면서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니와 아버지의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키워주신 KBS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하차 소감을 전했는데요. 오는 7월 1일부터는 엄지인 KBS 아나운서가 아침마당 진행을 맡는다고 전해졌습니다. 비록 아침마당을 떠났지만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의 이금희는 곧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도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셋째 아이의 임신 소식을 알린 할리우드 배우 메간 폭스가 이혼을 취하고 남편 브라이언 오스틴 그린과 재결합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메간 폭스는 오스틴과 5년의 결혼 생활 끝에 지난해 8월 이혼 신청을 했는데요. 이미 노아, 보리 두 아들을 두고 있는 메간 폭스와 오스틴은 셋째 아이가 생긴 후 아이들을 위해 재결합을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메간 폭스는 오스틴과 하와이 여행을 다녀오고 유모차를 끌며 산책하는 모습 등 다정한 모습이 목격되며 지속해서 재결합 이야기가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벌써 오늘이 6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특히 6월 한 달 동안 하루가 멀다 하고 범법을 저지른 혹은 저질렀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스타들의 이름이 뉴스에 오르내리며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이른바 6월의 괴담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하반기에는 스타들의 기분 좋은 소식만 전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오늘도 제가 준비한 시시콜콜 연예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보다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